베트남에 쌀 많으니까 한국은 농사 짓지 말자고요? 이 말 누가 했을까요? 바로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에이아이 이야기였다고요? 이재명 대통령이 울산에서 열린 에이아이 글로벌 간담회에서 sovereign 에이아이의 중요성을 강하게 강조했습니다. 누군가 챗지피티 쓰면 되지 않냐고 하자 그는 단호히 말했죠. 그건 베트남에 쌀 많으니 농사 짓지 말자는 말과 같다. 즉, 외산 에이아이가 아무리 좋아도 우리 기술, 우리 데이터 주권이 없으면 위험하다는 겁니다. 같은 자리에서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은 정부가 직접 에이아이 기술을 사주고 스타트업 펀드도 만들어야 합니다 라고 제안했고, 대통령은 정말 중요한 말이라며 깊이 공감했죠. 이재명 대통령이 현장에 직접 남긴 말, 에이아이 고속도로로 세계 삼 대 강국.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에이아이 기술 우리 손으로 직접 지켜야 하겠죠? 댓글로 여러분 생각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팔로우는 알고리즘의 고속도로입니다.